삼월 첫째 주 오이코스 가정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다 함께 찬송가 이백팔십오 장을 찬송하시겠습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맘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맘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깊은 날 깊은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깊은 날 깊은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오늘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아멘. 영락의 성도 여러분, 추운 겨울이 지나고 만물이 소생하는 계절, 봄이 다가왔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삼월 한 달을 오이코스 가정예배로 시작하시는 모든 영락의 성도님들과 가정들에게 하나님께서 봄의 생기로 가득하게 하시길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 지난 한 주 동안 어떤 분들 만나시고 또 어떤 이야기를 나누면서 지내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우리는 하루 동안에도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가족들, 이웃들, 교회 지체들, 동네 주민들, 직장 동료, 친구 등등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매우 다양한 주제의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요즘 다들 체감하실 텐데 너무 많이 올라서 힘든 물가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신학기가 되어서 분주해진 우리 손자, 손녀, 자녀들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또는 들으면 여전히 속상한 지구 반대편에 있는 지진에 대한 이야기, 여전히 끝나지 않은 전쟁에 대한 이야기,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이야기를 하게 되고 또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많은 이야기들 중에는 우리의 삶에 유익한 이야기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듣게 되면 몸과 마음에 유익한 이야기들 있지만 그 반대로 근심하게 되고 마음 어려워지는 이야기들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듣기에 좋은 이야기보다 듣고 나면 한숨 쉬게 되고 가슴이 답답한 이야기를 더 많이 듣는 것이 현실이 아닌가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듣게 되는 수많은 이야기들 중에서 저하고 여러분이 가장 주의해서 듣고 가장 집중해서 들어야 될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입니까?
아, 요즘 어, 여기저기 이 이야기 나오는 물가 이야기, 아니면 부동산 이야기, 아니면 그도 아니면 옆집 누군가에 대한 이야기, 아니면 어떤 누군가의 흠에 대한 이야기, 아니면 어떤 정치인에 대한 이야기, 우리가 하루에도 무수히 많은 이야기, 소식, 뉴스들을 또 사람들의 생각과 주장들을 접하게 되는데, 그 많은 이야기들, 소리들 중에 저하고 여러분이 가장 신경 써서 듣고 귀담아 들어야 하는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만이 저하고 여러분을 온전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에만 우리를 진정으로 살리고 회복시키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온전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저하고 여러분이 걷는 걸음걸음에 빛이 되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오늘 함께 보신 본문에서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언급된 선지자는 궁극적으로 누구를 가리키는 것입니까? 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태초부터 계신 말씀이시고 하나님의 본체가 되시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부 하나님께서는 저하고 여러분을 위해 참 말씀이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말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는 참된 선지자요, 참된 스승이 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 주님께서 전해주시는 마음, 말씀에 더욱 마음을 쏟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루에도 듣는 수많은 이야기들 중에 우리 주님의 말씀에 더욱 귀를 기울여 보시길 바랍니다. 그 말씀이 저하고 여러분을 살리고 회복시키고 힘있게 하고 지혜 있게 하는 능력의 말씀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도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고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시는 복된 한 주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특별히 함께 둘러앉아서 가정 예배 드리시는 모든 가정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꿀송이처럼 달고 그 말씀 따라 살 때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시는 복된 한 주 되시기를 더욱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 가운데 말씀을 들려주시고 무엇보다도 태초부터 계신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는 하루 동안에도 수없이 많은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 이야기들이 때로는 저희의 생각과 마음을 어지럽히기도 하고, 때로는 저희의 신경을 곤두서게도 하고, 때로는 저희의 심령을 상하게도 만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그 수많은 이야기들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저희를 살리고 회복시키는 음성이 되는 것을 신뢰합니다. 그러니 저희 모두가 살리시고 회복시키시고 저희의 걸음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말씀에 더욱더 마음을 쏟고 관심을 기울이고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갈 때에 힘 주시고 지혜 주시고 능력 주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이번 한 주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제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에 더 많은 관심과 집중을 기울이고 그 말씀을 심비에 새기고 말씀 따라 살아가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기 원하는 영락의 모든 성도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